안녕하세요. 세원쌤 기술교실 세원쌤입니다. 오늘은 스케치업을 이용해 가지고 뭐 저번 시간 이어서 짠, 요 새집, 여러분이 만든 새집을 거꾸로 한번 모델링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는데 오늘은 뭐 마찬가지 그 만들 때 어, 기술실에 있는 나무, 어, 삼나무 십이 티, 두께가 십이 티고 폭이 백이십 밀리미터인 요 나무판을 잘라서 만든다라는 걸 기준으로, 기준으로 해서 한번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스케치업에서 여기 위에 보시면 쉐입 모양 있죠. 요거, 요거 요 모양을 직사각형 클릭하고 선택하고 원점을 클릭해 가지고 밑판을 먼저 만들겠습니다. 밑판 크기는 백이십 에 백이십. 되는 밑판 하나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자, 그렸습니다. 자, 그리고 보기 좋게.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밑판 그리고 push pull을 이용해서 두께를 주겠습니다. 얼마? 십이 해서 밑판을 지금 만들어 줬습니다. 밑판. 밑판 하나 그렸죠. 자, 이렇게 그리고 난 다음에 요걸 부품으로 만들겠습니다. 부품 만들려면 어떻게? 하나, 둘, 세 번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 Make Component, 밑판, 밑판 요렇게 이름을 정하고 Create 하면 여기에 component 안에 요 부품이 하나 요렇게 생성이 됩니다. 생성이 되죠. 자, 됐습니다. 자, 됐고 이제 옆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쉐입에서, 어, 직사각형을 선택하고 요점 선택해서 어떻게 크기를 얼마? 백이십 콤마 십이, 백이십 콤마 십이를 딱 키보드로 치고 엔터 딱 치면 여기 요 길이가 백이십, 요게 십이인 직사각형이 하나 그려집니다. 자, 요렇게 그리고 다시 push pull 끌고 어떻게 백이십 엔터 됐죠. 어, 자, 옆판이 이런 식으로 그려졌습니다. 옆판. 자, 하고 하나, 둘, 세 번 뭐야? 자, 다시 하나, 둘, 셋. 그렇죠. 세 번. 세 번 클릭하면 이게 다 선택이 됩니다. 세 번 클릭하고 오른쪽 옆판, 옆판 하고 부품 요소 하나 만들고, 자, 만들었습니다. 자, 요걸 어떻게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 여기다 옆, 옆으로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무브 탭 누르고, 자, 무브 탭 딱 와서 요 보라색 요거 오니까 이게 뭐 화살 요거 십자 표시가 되죠. 요거 되는데 요 점을 그대로 요, 여기로 옮길 거예요. 그래서 딱 마우스를 여기다 갖다 대면 마우스 여기다 갖다 대면 보라색 점이 생기죠. 어, 보라색 점이 생겨 두 개 생기는데 요 점을 딱 와가지고 보라색 점이 생겼을 때 어떻게? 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그대로 어디까지? 그대로 요 점까지 딱 간다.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옆판이 하나 더 그대로 그려진다. 옆판이 하나 그대로 더 그려진다. 자, 여기까지 쉽죠? 자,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뒷판, 요 뒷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뒷판. 자, 뒷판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어떻게 뒤집어서 요거 사각형 쉐입 직사각형 요, 요점 딱 클릭해 가지고 어떻게 딱 봅시다. 백이십에 십이 하고 push pull 이용해서 요걸 그대로 어디까지? 요 점까지, 요 점까지 end point in component 요 점까지 딱. 요 길이가 백팔 밀리미터, 백팔 밀리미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요것도 어떻게 하나 둘 셋 오른쪽 클릭 make component 뒷판, 뒷판 create 하면 뒷판이 이렇게 생겼죠? 오케이, 뒷판 생겼습니다. 자, 다시 요걸 돌려서 이제 앞판을 한번 그려볼게요. 앞판. 자, 앞판. 앞판을 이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판 그리는데 앞판은 요걸 그대로 복사해서 안 하고 요, 여기다가 그려서 따로 만들겠습니다. 자, 쉐입. 자, 크기가 얼마죠? 백이십, 십이. 자, 직사각형 그리고 push pull 올려라. 얼마만큼? 백팔만큼. 백팔. 자, 됐습니다. 앞판 그렸죠? 앞판. 앞판 그렸습니다. 앞판도 그렸다. 자, 앞판 그리고 앞판은 어떻게? 하나, 둘, 셋. Make component 앞판, 앞판, create. 자, 앞판 됐습니다. 자, 앞판까지 됐는데 앞판에는 뭐가 있다? 앞판에는 새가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자, 구멍을 그리기 위해서 여기 딱 가운데에다 구멍을 뚫어야 됩니다. 그래서 테이프 툴 이용해 가지고 보조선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보조선. 자, 보조선 이렇게 보조선 하나 그려주고, 자, 요 지금 앞판은 지금 요렇게 지금 구멍이 뚫, 요 뭐야, 그냥 판이죠. 요 판에다 구멍 뚫기 위해서는 요, 요걸, 요 모양을 바꾸겠다 하기 위해서 편집 모드, 어, 편집 모드 들어가야 됩니다. 어떻게? 요걸 하나 두 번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점선으로 표시되면서 요 판을 이제 수정, 수정하겠다라는 편집 모드로 들-, 들어갑니다. 자, 열어놓고, 자, 모양을 요거 서클, 여기 모양에 보면 여기 화살표 있죠. 요 서클 딱 누르면 서클, 서클 눌러서 요 중점을 딱 클릭해서 얼마? 이십, 반지름이 이십 되는 원을 하나 딱 그려주면 원. 여기까지 됐죠?
자, 여기까지 됐습니다. 자, 열어놓고 push pull을 이용해 가지고 요걸 어떻게 하니까, 자, 여기 딱 가니까 어떻게 돼요? 요게, 어? 요거만 딱 선택이 되죠. 요거. 요걸 딱 선택해 가지고 얼마만큼 십이 딱 하면 구멍이 십이 밀리미터 딱 주면 어떻게 구멍이 요런 식으로 뚫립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뚫리고, 앞판이 어디 갔노? 앞판. 구멍이 뚫립니다. 자, 그래서 하면 앞판 아까 여기에 구멍이 뚫린 게 보이죠? 구멍이 뚫린 게. 자, 다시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보시면, 자, 앞판 아까는 구멍 안 뚫렸는데 요렇게 편집 모드 들어가가지고 하니까 여기, 여기에, 예, 구멍이 딱 뚫려, 뚫립니다. 자, 됐고, 자, 다시 요걸 요렇게 돌려서 가이드선을 지우겠습니다. Delete guide. 자, 됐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 이제 요거 윗부분, 윗부분을 막아야 됩니다. 윗부분을 막아야 돼가지고 여기다가 윗부분이 삼각형 모양으로 자, 돼야 되니까 윗부분을 자, 다시 테이프 툴, 테이프, 테이프 툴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서부터 가운데 지점, 요, 요까지가 얼마다? 백사십사죠. 그러니까 절반이면 칠십이, 칠십이 가이드선 하나 그려주고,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다? 여기까지 백이십이니까 여기가 한 백육십, 백육십 정도 되는 지점에 딱 이렇게. 자, 됐죠. 그리고 또 다시 테이프 이용해서 요 지점하고 요 지점 하나 그려주고, 요 지점하고 요 지점 하나. 자, 가이드선을 이런 식으로 해가 삼각형이 되는 가이, 보조선을 지금 쭉 가이드, 어이구. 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이렇게 그렸고, 요 가이드선 이용해 가지고 삼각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어떻게? 연필 라인 선 있죠? 라인. 요 점 클릭, 요 점 클릭, 요 점 클릭, 요 점 클릭하니까 요런 뭐가 생겼어요? 이거 삼각형이 이, 딱 그려졌다. 자, 그려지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라? 자, 다시 그리고 그리고 삼각형 그리고 난 다음에 push pull 이용해 가지고 어떻게 요걸 얼만큼? 십이 밀리미터만큼. 자, 요걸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십이 밀리미터 됐죠? 요거 요 부분. 자, 그래서 요걸 하나 둘 셋 클릭하고 Make component 삼각판, 삼각판으로 할게요. Create 됐습니다. 삼각판이 만들어졌, 자, 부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무브 이용해 가지고 요거 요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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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에 컨트롤 키 누르고 그대로 어디까지 옮겨준다? 요점까지 딱 맞춰서 딱 옮겨준다. 어, no no no. 자, 됐다. 자, 됐습니다. 그대로 옮겼죠? 어, 됐습니다. 자, 됐고, 다음에는 보자. 여기 이제 지붕을 덮어줄게요. 지붕, 지붕을 덮어줍니다. 자, 다시 지붕을 덮어주려고 하면 다시 테이프를 이용해 가지고 테이프를 이용해 가지고 테이프를 이용해서 여기 그대로, 여기 그대로 얼마만큼 십이 밀리미터만큼 올라왔다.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얼마만큼 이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되는, no no no, 이십 밀리미터, 이십, 엔터. 자, 이십 밀리미터 되는, 자, 됐죠. 그래서 요 가이드선 이용해 가지고 연필을 이용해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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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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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여기 왜 이래. 자, 지붕, 지붕 요거, 요 나무판, 요거 지금 요, 요거, 어, 뭐예요 이거? 이거 뭐라고 그러는, 사다리꼴, 사다리꼴 하나 그렸습니다. 자, 열어놓고 어떻게 하면 된다? 자, 요 사다리꼴을 어떻게 P, push pull 이용해 가지고 얼만큼 당겨라. 얼만큼? 백이십 밀리미터. 자, 당기면 봅시다. 됐죠? 요 이쪽 프, 이, 이, 이쪽 지금 생겼습니다. 자, 열어놓고 요걸 하나, 둘, 셋, 뭐야? 자, 세 번 클릭해 가지고 요걸 또 부품 요소로 만들겠습니다. 지붕, 지붕 일, 지붕 일, create, 지붕 일 됐습니다. 됐고, 요번에 요쪽 편, 요쪽 편. 자, 마찬가지 테이프 얼만큼? 다시, 다시. 자, 테이프 얼만큼? 십이 됐다. 그리고 봅시다. 십이 테이프 여기서 얼만큼 갑시다. 이십 밀리미터까지 갈게요. 이십 밀리미터, 이십, 땅 됐습니다. 자, 요렇게 가이드선을 하나 그렸습니다. 자, 가이드선 그렸고 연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자, 마찬가지 요렇게 그렸습니다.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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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걸 어떻게 피? 자, 어떻게 백이십 딱. 자, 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그렸습니다. 됐, 됐죠? 자, 요걸 요렇게 그려놓고 하나, 둘, 셋. Make component 지붕이 됐습니다. 다 했습니다. 이제 봅시다. 자, 자, 가이드선 필요 없으니까 가이드선을 delete 지워주고 view 요거 축도 어, 자, 요렇게 하니까 기본적인 새 집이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래 놓고 치수를 한번 넣어 볼게요. 치수 tool dimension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백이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백이십, 여기서 자 됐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마찬가지 백이십 됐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백팔, 여기서부터 요 치수 자 백팔 됐고, 백이십, 백이십, 백팔. 자, 좀 돌려봅시다. 원, tool, dimension. 오, 글자 잘 보이게 이십. 자, 이십 됐고, 이십. 자, 반지름 이십. 자, 또 필요한 치수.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백사십사가 되겠죠. 백사십사. 또 필요한 치수가 여기서부터 슉. 어, 필요 없. 어. 자, 요 정도 치수, 요 정도 요렇게 넣어주고, 어.
슉슉슉. 아, 요것도 하나 더 넣어줘야 되겠다. 풀 치수. 자, 됐고, 그래서 요것도 하나 넣어줘야 되겠네요. 빼고 지우고 지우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빼고, 여기서부터 빼고. 보자. 자, 됐죠. 요렇게. 자, 요렇게 요 정도 치수가 들어가면 될 것 같고, 자, 이걸 이용해서 부재나열 필요한 나무 한번 보면, 필요한 나무 보면 요런, 요런 식으로 지금 나옵니다. 요런 식으로. 자, 새집. 다시 새집 모델링 여러분 할 수 있겠죠? 자, 요걸 참고를 해가지고 쭉 요걸 참고를 해서 여러분 새집 모델링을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 새집 모델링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뿅 할게요. 뿅.